옵티팜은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의료용품 및 기타 의약 관련 제품 제조업체입니다. 옵티팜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한 칠천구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대비 약 마이너스 구 점 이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만 사천팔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 칠천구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육백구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육천육십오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옵티팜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육 점 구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천구백구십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육천구백구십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가장 많은 삼천칠백구십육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사칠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삼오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약 영 점 팔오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약 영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백사십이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백사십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팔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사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천육만 대비 약 마이너스 이만 이천오백오십삼 점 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십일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삼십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칠백팔십오 점 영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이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.
옵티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삼십칠 점 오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이백십육 점 일육 배에 비해 약 팔십이 점 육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삼 점 칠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삼 점 육구 배에 비해 약 일 점 삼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칠 점 사팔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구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.
옵티팜의 시가총액은 천백육십삼억 삼천이백칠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칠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육백오십육 위, 의료용품 및 기타 의약 관련 제품 제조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. 매출액은 백사십이억 오천팔백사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백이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이십팔 위, 의료용품 및 기타 의약 관련 제품 제조업 기준 십팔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사십오억 사백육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삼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이백육 위, 의료용품 및 기타 의약 관련 제품 제조업 기준 십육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삼십억 칠천구백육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칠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팔십칠 위, 의료용품 및 기타 의약 관련 제품 제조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옵티팜은 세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팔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